영광 돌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긍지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긍지 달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털어나가세. 원수들은 이제 예수의 손에 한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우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사랑 털어나가세. 아멘.